준비되면 얘기해.
예.
자, 여기가 지금 확장한 부분인데 기존에 단열을 해야 되는데 단열을 전혀 안 하고 기존 외벽에다가 스티로폼이나 단열재를 전혀 안 넣고 나무만 대가지고 석고 원피를 쳐놨어요.
아,
아니, 겨울에 엄청 추운 거야.
너무하네, 진짜.
외부에서 외기가 그대로 전달되는데 석고 한 장에다가 가운데 한 5전 정도 공간 있는 데서 완충장치를 전혀 못 해주니까, 그래서 저희가 뜯어가지고 50mm 아이스 핑크 단열재를 갖다가 우레탄 폼으로 이렇게 촘촘히 찍어갖고 붙이고 난 다음에 5mm짜리 단열재를 또 붙일 거예요. 이중으로 보온이 되게끔 촘촘히. 그런 다음에 석고 2P를 쳐줄 거예요. 원피가 아니고 기존에는 한 장만 붙어 있었는데 저희는 두 장을 붙여갖고 확실하게 단열을 해주는 거죠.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은 기존의 이 부분에 겨울 온도가 영하 한 5도, 6도 됐다 싶으면은 영상으로 돼서 최소한 영상 5도 이상은 되죠. 이 부분이 단열을 갖다 확실하게 해주니까.
아, 아,
더 확실하게 하려면 좀 더 넓게 나와가지고 샤시 바깥으로 빼서 핑크를 갖다가 한 두 장 대줄 수도 있지만 그럼 방이 너무 공간이 좁아지니까 최소한의 공간만 확보하려고 50mm 한 장 넣고 단열재 붙이고 나무 대고 석고 투피 쳐주는 거예요.
아, 예. 감사합니다.
예.
이게, 진짜 좀 너무 확장을 이루고 다니면 안 되는데, 예.
너무 심하지.
지금 이게 기본 단열이에요, 기본. 이게 막 단열을 막 잘했다 그럴 수 없어요, 이 정도도. 근데 기존에 그 층이 있으니까 샤시 층이 기존에 옛날 샤시가 있어서 이거보다 더 잡아 뺄 수가 없어서 현재 상태에서 할 수 있는, 예, 최대한을 고려해 갖고 지금 작업을 하는 거예요.
최대한.
저런 식으로 아이소핑크에다가 기존의 폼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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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갖고 붙인 다음에도 이런 식으로 또 틈새 있으면 또 폼을 싸줘야 돼요. 그리고 다 끝난 다음에 이런 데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상하부를 폼을 싸 나가야지 많이 이제 단열의 기본이 뭐냐면 좀 최대한 진공 상태를 만들어 주는 게 좋아요. 이제 진공 상태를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제 폼을 싸서 작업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이제 만약에 집에 확장을 예전에 했는데 한 십몇 년 전이나 수년 전에 확장을 했었는데 방이 너무 춥다 그러면은 석고 같은 경우는 일반 망치로도 해체가 가능해요. 망치하고 요 빠루 정도만 있어도 석고면을 뜯어낼 수 있어요. 석고면을 뜯어내 갖고 지금과 같은 방식의 공사만 해도 요 아이스핑크 비치고 좀 더 층이 남아 갖고 요 정도, 요게 보통 이제 단열재로 쓰이는 거거든요. 요런 거를 한번 이제 접착식을 한 번 더 붙여주면, 그러고 나서 이제 석고 마감을 하시면은 좀 기존보다는 좀 많이 따뜻해지지 않을까 싶어요. 예. 근데 원래는 말씀드리면 이쪽 외부에서 보통 한 35cm까지 결로층이라 그래요. 그러면 지금 이게 한 20cm 되니까 한 여기까지 결로가 먹는 거예요, 사실. 예. 그래서 확장을 할 때 뭐 100mm나 이렇게 공틀을 세우고 샤시를 안 치는 이유가 외부에서 들어오는 이제 결로층까지를 앞으로 잡아 빼기 위해서 이제 공틀을 놓는 거거든요. 이제 중간. 근데 여기는 기존 샤시를 그대로 이용하고 하단만 돌출시키는 것도 좀 그렇고 해서 이런 식으로 폼을 충분히 싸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싸서 붙인 다음에 또 그 틈새를 또 채워주는 겁니다. 이런 식의 여러 번의 반복 과정을 통해서 하시다 보면 이거는 뭐 여기까지는 얼마든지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좀 어느 정도 다 된 다음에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.
잠깐만. 자, 한 번을 이렇게 붙여놓고 지금 두 번째 붙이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. 이거 붙일 때 이런 걸 사면 이 뒤에 비닐이 있어요. 비닐을 뜯으면은 이게 접착력이 있어요. 이 면이. 예, 그래서 이 면에다가 이거를 두 번을 붙여주면은 아무래도 한 번 붙인 것보다 좀 단열 효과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. 이런 식으로 해서 두 번을 붙여줍니다.
이게 꼭 한 장만 붙여가지고 세 번 칠 수 있죠. 저거 하고 한 장만 있어도 돼요. 한 장만 있어도 돼요. 아, 세 개 쳐요.
자, 이렇게 단열을 이제 마무리한 상태예요. 예, 기존 사시층에 딱 맞췄어요. 완전히. 예, 그래서 기존 사시층에 딱 맞춰서 석고도 지금 보통 이제 투피 치는데 이제 한 번 더 쳐서 이제 세 번의 석고를 친 상태예요. 이제 이렇게 마감하면 이제 기본적인 외부 우풍에 대한 단열은 기존에 비해서 월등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. 원래 확장을 할 때 처음에 얘기 드렸다시피, 잠시만요. 이제 이게 외부 샤시하고 내부 샤시를 이렇게 붙여서 시공하는 것보단 여기다가 이제 공투를 주고 샤시를 띄움 시공하는 게 똑같은 유리, 똑같은 샤시를 써도 하부 단열층 확보하는데 좀 더 유리하고요. 그리고 상부 샤시 단열도 똑같은 샤시에 비해서 훨씬 더 좋다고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혹시 확장하실 일 있으면 충분히 공투를 넣고 내부랑 외부랑 분리해 주시는 게 좋고요. 만약에 외부 샤시도 철거를 하고 통으로 바꿀 때는 이제 이중창 통바를 쓰시는 게 좋아요. 일반 하이 샤시보다는 좀 이게 좀 베스트급을 쓰는 게 아무래도 단열면에서는 좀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예, 여기서 영상을 마치고요. 혹시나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진짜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